자, 김영가 편입중계 일 일 리포터 영어강사 김신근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김영편입의 상위권 합격의 치트키 장자윤 교수님을 모시고 여러분들이 궁금한 모든 것들을 아주 짓궂게 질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박수로 장자윤 교수님께 인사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꼭 나오고 싶었어요. 네.
마음의 준비 되셨어요?
아, 네. 일단 어차피 나온 거니까 뭐 탈탈 털어주셔도 괜찮아요. 네.
아주 짓궂은 질문을 하기 전에
우리 학생들이 도움만 된다면 뭐 어떤 질문이든 그게 진짜 도움이 된다면 <laughs> 어떤 질문이든 괜찮아요.
네. 네. 일단 오월 모의고사 엊그저께 이제 끝났는데 학생들 마음이 이제 싱숭생숭할 것 같고 이 모의고사를 어떻게 활용했으면 좋겠는지 교수님 개인 생각을 한번 묻고 싶습니다.
그죠, 그죠. 네네. 음. 일단 오월 모의고사를 본 우리 학생들은 이제 선생님이 뭐 문제도 보고 그다음에 학생들의 피드백도 많이 들어갔지만 일단 유형 문제 위주로 나왔기 때문에 사실 복습을 어느 정도 했다면 괜찮게 점수를 맞을 수 있는 난이도와 그런 형태의 시험이었지만 아직 초반이기 때문에 영어랑 수학도 같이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런 수험 생활들이 아직은 초반이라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뭐 복습을 조금 부족하게 했으면 얼마든지 못 볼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객관식이다 보니까 좀 잘 못 본 것 같은데 잘 나왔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다양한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결과에 너무 치우칠 필요 없고, 다만 이제 특징을 보면은 그 계산이 좀 복잡했다고 하니까 뭐 식은 맞게 세웠는데 답을 잘 못 내서 좀 점수가 안 나오고 이런 것들은 충분히 잠재적인 포인트를 많이 갖고 있는 거라서 앞으로 시간을 많이 써서 복습 많이 하고 유형 잡고 계산력 키우면 얼마든지 칠월, 팔월 하반기 때는 올릴 수 있을 거기 때문에 너무 결과 때문에 상처받거나 뭐 그러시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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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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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아, 네.
최고입니다, 진짜. 아니, 칠월, 팔월에도 수학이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이 영상이 업로드 되는 게 이제 유월이니까 교수님은 유월에 학생들이 어떻게 공부했으면 좋겠는지.
음. 네. 이거 되게 중요한 시점이 유월인데 <clears throat> 보통 일, 이, 삼월에 많이 시작을 하니까 그때는 이 느낌이죠.
음,
그냥 어버, 얼떨떨한 거.
네.
그냥 영어도 막 하고 수학도 막 하는데 이게 아직 뭉쳐진다기보다는 이제 막 시작한 거니까 그냥 무조건 달리는 게 맞고, 그 다음에 시기별로 언젠가 또 정리하는 때가 있을 건데 유월 같은 경우는 하반기 넘어가기 직전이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시점이고, 이때 우리 학생들이 제일 힘들어 하는데 이때 포인트는 뭐냐면 편입수학은 양이 많아서 앞에 게 많이 배웠는데 시험도 잘 못 보고 정리도 안 됐을 때 학생들의 이제 나타나는 행동이 뭐냐면 저 한 달만 쉬고 정리하고 문법도 막 그렇습니다.
어, 어, 음, 음, 네. 음, 음, 네. 어, 어, 네, 맞습니다. 네.
이론이 있으니까. 한 달만 쉬고 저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정리한 다음에 여름부터 이렇게 할래요 하는데, 그렇게 되면 이미 진도가 멈춰버리기 때문에 우리가 뭔가를 해놓은 게 있어야 다듬을 수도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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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그런 거는 편입에는 맞는 공부가 아니고, 특히 이과생들은 할 게 많아서 무조건 이걸 기억하세요.
음,
유월에는 정말 정말 아무것도 안 되는 마음과 이런 힘든 마음들이 아무리 들어도 진도를 빼는 걸 최우선으로 해라.
음, 네.
그래야 칠월, 팔월 하반기가 되고 여름방학이 됐을 때 시간을 많이 투자해서 했던 것들을 다듬어가면 구월, 시월에 이제 좀 그 모의고사 같은 데서 점수도 구체적으로 나오고 자기 점수대가 형성이 될 텐데, 진도를 못 빼서 밀리면 끝까지 진도 빼다가 시험 보러 가야 되고 이런 일이 일어나서 유월의 포인트는 칠, 팔월에 치고 나가기 위해서 앞에 게 밀려있고 힘들지만 진도 밀리지 않게 쭉쭉 빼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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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를 꼭 당부드리고 싶어요.
음.
이것만 잊지 않으시면 돼요. 오늘 영상에 할 말은 다 했어요.
진도를 밀리지 마라.
이과생들은 진도 밀리면 안 돼요.
네.
예, 힘들지만.
아, 그러면 이제 이게 보통 제일 많이 하는 질문인데 교수님의 판단하기에 영어와 수학의 학습 비율 있잖아요.
네. 음, 음.
몇 대 몇?
그쵸, 그쵸.
유월 혹은 난이도별 교수님이 생각한 비율은 어떠세요?
음, 음. 제 생각에는 제가 하반기 때 꼭 다시 한번 나와서 또 하반기에 포인트를 말씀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안 해봤던 것들이기 때문에 너무 길게 계획을 세우면 다시 그때 가면은 상황이 달라져 있기 때문에 또 세워야 돼요, 어차피.
음, 네.
그러니까 단기 계획을 세우는 게 맞는데, 여름을 위해서 지금 시점을 생각하면 저는 이렇게 구분 짓고 싶어요.
음,
그러니까 상위권 학생들, 중위권 학생들, 하위권 학생들.
음,
그러니까 이거 자신의 위치를 받아들여야 돼요. 왜냐면 우리가 원하는 건 나의 최선을 끌어내는 거지 어떻게 되려고 해도 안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남 흉내내는 공부는 정말 안 좋은 거고, 그래서 자기 위치에 맞게 공부하는 게 좋은데, 상위권이면 영수합 백사십 점대 이상.
음, 음. 백사십.
영수합 백사십 점대 이상. 이 학생들은 상반 여름까지 계속 영어 칠, 수학 삼. 여기서 조금씩 달라질 수 있어요. 네, 영어 칠, 수학 삼 정도로 영어를 많이 하는 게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서성한 상위권 합격을 위해서.
네네.
근데 이제 중위권, 그러니까 영수합 백이십 점대 정도.
음,
이 학생들은 한 오 대 오나 육 대 사로 영어.
음,
영어를 조금 더 많이 하는 느낌인데 그래도 수학 잡아가면서 해야 균형이 맞을 수 있으니까.
음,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하위권 점수대의 학생들은 상처받지 마시고, 그러니까 얼마든지 뒤집을 수 있는 게 편입이기 때문에 자기한테 대신 맞는 공부.
음,
그래서 영어 선생님이지만 하위권, 우리 이과 하위권 학생들은 합격을 위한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영어 삼, 수학 칠 느낌으로 어쩔 수 없이 수학을 좀 많이 해야 돼요.
네. 음, 네. 음,
왜냐면 총점으로 가는 거고 합격을 해야 되니까 우리 학생들이.
맞습니다. 음,
그리고 영어는 그러면 시간이 너무 조금이라서 계속 좀 부족하겠지만 뭐 단어를 기본으로 하고 그다음에 영어 선생님들하고 상담하면서 내가 시간이 부족한데 뭐를 중점적으로 해야 되는지 이거를 자꾸 잡아가면서 효율적으로 하면은 삼 대 칠로 했을 때 하반기로 가면은 총점에서 좀씩 이제 좋은 결과들이 나올 수 있죠.
음, 네, 네, 음, 음. 그럼 제가 이제 좀 짓궂은 질문이기는 한데, 이거 여러분들도 진짜 많이 궁금했던 거거든.
네네네.
만약에 교수님이 중위권 학생이에요. 중위권.
네, 음, 음.
그러면 교수님의 하루가, 교수님의 만약에 스물두 살에 중위권의 남학생이에요.
네, 네, 네.
그럼 어떻게 공부하실 것 같으세요?
그러니까 우리 저는 진짜 우리 학생들이 영어 공부, 수학 공부를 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정말 어, 이 나중에 인생을 살면서 좋은 직업을 갖고 잘 살기 위한 이 관문들을 통과하는 거라고 생각해서, 그리고 지금이 이제 뒤집을 수 있는 거의 거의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다 쏟아부었으면 좋겠어요.
음, 네.
왜냐면 저는 공부를 한창 할 때 그러니까 다 똑같을 순 없는데 요즘 보면은 학생들 공부 시작하는 시간이 여덟 시, 아홉 시, 어떤 학생은 기상이 아홉 시 이렇게 되니까 공부는 열 시, 열한 시 이렇게 되더라고요.
음, 네. 음, 네.
근데 제가 다시 수험생활로 돌아간다면 저는 잘하든 못하든 후회를 남기고 싶지 않아요. 그냥 나의 최선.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 시간을 많이 쓰면서 그 안에서 효율을 따져야지, 우리 학생들 좀 자꾸 효율만 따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다시 공부를 한다.
음,
그러면 그때도 그렇게 공부했었는데 수험 기간에 다섯 시 반 정도의 기상.
어,
그리고 학원과 거리가 좀 있어서 한 도착하면은 여섯 시 반, 일곱 시쯤 됐는데 그 이동하는 시간에 정말 집중해서 단어를 많이 외웠어요. 자기보다.
네.
그래서 단어를 외우고 그 다음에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뭐지? 음,
책상에 앉아서 단조롭게 단어를 외우는 것보다 좀 돌아다니면서 외우면 어떤 순간순간들이 기억이 나기 때문에 어쨌든 연상을 많이 하는 게 좋잖아요.
음, 맞아요. 네. 음,
그래서 뭘 보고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많이 외워지더라고요.
네네. 네.
그렇게 단어를 이동하는 시간에 많이 외웠고, 그 새벽에 외우고 오전이나 그 다음에 뭐 새벽에 수업을 듣겠죠?
음,
수업 열심히 듣고 그 다음에 한 열한 시, 열두 시 되면 이제 점심 먹고 밥은 먹어야죠.
네. 음, 음,
잘 챙겨 먹어야 돼. 되게 중요한 거예요.
잘 챙겨.
<laughs> 그 다음에 낮잠은 꼭 자야 돼요.
음,
왜냐면은 해롱해롱한 상태에서 공부하는 것보단 딱 규칙적으로 잘 때 자고 공부할 때 공부하고.
음, 낮잠 몇 시간?
아, 시간은 식 잡았는데 한 이십 분, 삼십 분.
음, 이십 분, 삼십 분.
가끔 두 시간, 세 시간 자는 <laughs> 학생들이 있는데 그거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어,
그렇게 잔다고 해서 피곤이 풀리는 게 아니라 더 졸리고, 이게 현실 도피성이라서 일종의 현실을 피해서 판타지로 들어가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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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음, 네.
그래서 너무 행복한 세상으로 들어가서 안 나오는데 그러면 안 되고, 현실 도피성 자면 안 되고, 정말 나의 컨디션을, 집중력을 유지하기 위한 잠 한 이십 분, 삼십 분, 그리고 그 뒤에도 졸리면 오 분, 십 분씩 쪼개서 눈 감고 있는 게 되게 좋은 효과가 있더라고요.
<laughs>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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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맑아지는 게.
음,
어쨌든 낮잠 자고 그 뒤에 이제 자습을 전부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어, 저녁 때까지 자습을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추천하는 건 한 열 시까지는 공부를 하는 게 좋다.
네.
밤.
음,
그렇게 생활을 하면. 그리고 중간에 이제 저녁은 먹으면 졸리니까 최소한으로, 어, 저 같은 경우는 수험생활 공부할 때 미숫가루 이런 거 많이 활용했거든요.
음, 음, 오, 네.
계란 두 알 막 이런 식으로.
여러분, 미숫가루입니다.
<laughs> 아, 그리고 너무 스트레스 받고 그러면은 많이 먹다 보면은 배가 <laughs> 지금 계속 나오더라고요.
<laughs> 네, 네, 어,
어, 그래서 배가 막 커지는데, 뭐 아무튼 짜증나잖아요.
네. 음, 맞아요.
살찌고. 그러니까 공부하는 것도 좋지만 그런 면에서 시간도 줄이고 어, 집중력도 높이기 위해서 그런 걸 활용하고, 남들은 저녁 먹고 다 가요.
음, 네, 음,
웬만하면. 웬만하면 학원에 다 가요.
네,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자신의 의지를 키우는 방법이 다양하게 있겠지만 어떤 행동들을 하면서 의지는 커진다.
음, 음, 네, 어, 음, 맞아요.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래서 저 공부할 때 삭발됐어요.
오,
<laughs> 그래서 내가 거울 보면은 내가 이 정도까지 했는데 내가 지금 게으르면 되나?
네,
이렇게 자꾸 생각이 드니까.
음, 어,
그래서 행동을 자꾸 하면서 의지는 강할 수 있으니까, 강해질 수 있으니까 저녁 시간대도 열 시든 아홉 시든 지켜놓고 그때까지 공부를 최대한 하고, 그 다음에 우리 학생들이 공부가 안 되면, 제가 좀 말이 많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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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공부가 안 되면, 어, 맞아. 공부가 안 되면 그 핑계대고 막 가요.
음,
근데 저는 이렇게 안 돼도 내가 정해놓은 시간에는 많이 앉아있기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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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러다 보면 또 되는 순간이 있는데 그 순간을 찾으려고 하면 못 찾아요. 있어야 그 순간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이제 잠은 규칙적으로 한 여섯 시간 정도 자기를 바라고 집중해서.
알겠습니다. 네, 음, 음, 네. 근데 이제 현장에서 이제 시작해도 안 늦습니까?
음, 네.
저 이제 학교가 끝나고 이제 수학을 하는데 늦지 않습니까?
음.
이거 제일 질문을 많이 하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그럴 수 있는데 뭐 늦긴 늦었죠.
음,
그렇지만 이제 학원에서도 보면 여름방학 때부터 공부를 시작하는 친구도 정말 많고, 그다음에 특히 이공계 같은 경우는 합격률이 좀 높은 편이니까 뭐 육 개월이지만 그래도 거기서도 합격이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이상은 나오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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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그러니까 하기 나름인 거고, 그다음에 어, 결국엔 커리큘럼의 문제인데 팁을 드리자면 칠, 팔월에 여름방학, 칠월에 여름에 시작하면은 칠, 팔월 여름방학 때 미적 선대를 같이 끝내고, 그 다음에 구월에 다변수, 시월에 공학, 그리고 십일월, 십이월 파이널 이렇게 가고 중간에 기출 푸는 식으로 하면 어, 여름에 시작해도 이공계 학생들은 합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죠.
음, 네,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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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분, 된답니다. 안 늦습니다, 여러분들.
대신 포인트는 칠, 팔월에 미적선대를 동시에, 이 두 과목은 동시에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그 다음 그 다음 이제 만들어갈 수 있죠.
네. 음, 어, 네. 음, 음, 음. 일단 뭐 서로 바쁘다 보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사전에 질문할 만한 것도 여기 준비를 했는데 좀 독한 질문을 한번 교수님께 전달을 한번 해드릴게.
네. 네, 그죠, 그죠. 네. 네. 네네네.
어, 일단은 제가 영어 강사잖아요.
네네.
근데 편입 영어가 저한테는 너무 어렵더라고요.
아, 그쵸. 편입 영어 어렵죠.
그러니까 전문가로서 풀어도 와, 이거 어렵다.
음, 음, 그쵸.
물론 준비를 해서 쉽게 강의는 하지만 그 수학 교수님 관점에서 편입 수학을 딱 봤을 때 어떤 마음이 드세요?
음, 음, 그쵸, 그쵸. 음, 네.
난이도나.
그 난이도는, 난이도는 진짜 욕이 나오죠.
음,
그러니까 이 정도까지 해야 되나라는 그게 수학도 똑같아요.
네, 어,
그리고 양이 너무 많은 게 정말 토 나오는.
음, 네,
근데 이제 뭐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상대적으로 경쟁해서 들어가는 거니까 완벽하게 하지 않아도 되고, 아무튼 수학도 토 나오는 건 똑같다는 거.
네, 음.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들이 질문했는데 이 사전 질문은 장자윤 교수님에게 코수염이란, 근데 이거는 아닌 것 같아.
네. 아니요, 대답할 수 있어요. 짧게. 예. 아니, 왜 수염을 왜 그러냐면, 제가 강의를, 그러니까 정규 강의를 스물여섯 살,
짧게 그러면. 네, 네, 음,
여섯 살 여름에 처음 강의를 들어왔어요.
네, 음,
그리고 학생들이 한 백 명 정도 있었고, 거기에는 나이가 스물일곱, 여덟, 서른인 남학생들도 있고 하니까 늙어 보여야 되잖아요.
네, 음, 네, 네, 어, 네,
그래서 수염 기르고 늙어 보이는 정장 입고 막 올라가서, 왜냐면 이제 수업을 해야 되니까 끌고 가야 되니까.
네, 어, 음, 음,
근데 그래서 기르기 시작했는데 어느 날 잘랐더니 어?
네,
장자연이 아닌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못 자르게 돼버린.
음, 음, 음.
그래서 그냥 붙어있는. 그래서 아이덴티티?
<laughs> 아이덴. 장자연에게 코수염이란 아이덴티티.
네. 이걸 지우면 장자연이 아닌 거지.
두 번째 독한 질문인데, 그럼 장자연에게 황한순이란
인생의 동반자?
인생의 동반자?
그러니까 너무 바쁘고 이 생활이, 교수님도 그러시겠지만 이제 혼자인 시간이 많고 혼자 해야 되는 것들이 많은데, 같은 과목을 하고 같은 일을 하면서 좀 마음을 나누다 보니까 십 년 넘었거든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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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원래는 서로 너무 달라서 싸우기도 많이 싸우고 그랬는데, 어렸을 때는 <laughs> 지금은 이제 잘 맞아서 없으면 안 되고 심심하면 찾는.
음, 어, 네. 음, 음, 어,
그 둘이 하루에 한 다섯 번씩 전화하고 막 그래.
어.
<laughs> 뭐해? 그냥 전화했어.
제일 부러운 거였어요. 저도 다 그렇게 팀으로 움직이고 동반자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음. 네, 있잖아요. 네. <laughs> 슬슬.
그럼 이제 앞으로 김신근에게 장자윤이라는 인생의 동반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여러분들 이제 궁금한 마지막 질문입니다. 공식 질문이기도 하고, 장자윤 교수님이 정의 내리는 편입이란 정의를 내리면서 마지막으로 지금 유튜브를 시청하고 있는 학생들한테 응원의 영상까지 같이 해서 마무리를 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네네. 음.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우리 학생들 나이대랑 그 다음에 편입해 온 학생들의 경험들은 대부분 비슷하니까 그런 과정을 봤을 때 지금 이 좋은 학교를 들어갔을 때 내 인생에 이 결과가 주는 영향이 어느 정도로 클지는 아직 안 살아봐서 잘은 모르겠지만 솔직히 이렇잖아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지금의 약간의 차이가 아주 길게 가면 이렇게 커지듯이 사실은 엄청나게 큰 우리나라 사회 안에서는 음, 결과가 여러분한테 인생에 이제 가는 거기 때문에 그냥 그런 마인드, 그러니까 공부한다 생각하지 말고 내 인생을 정말 뒤집어버리는 그런 계기로 생각하고 나이대가 있기 때문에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좀 모든 걸 다 쏟아 부었으면 하는 게 선배로서의 마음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얘기를 꼭 해드리고 싶어요.
음, 맞아. 음, 음, 음.
그러니까 혼자 공부를 하면 외롭고 슬프고 말할 데도 없고, 그 다음에 정말 정말 내가 왜 이걸 하고 있을까 이 생각을 많이 할 텐데 공감해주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교수님이나 저나 또 이걸 해낸 많은 사람들 다 보통 사람들이에요. 비슷해요.
맞아, 맞아.
능력치 비슷해요. 근데 이제 어떤 계기나 마음가짐을 통해서 목표를 갖고 그 대가를 치른 거죠.
음, 음,
어, 그러니까 이제 사회 나가고 어른이 되면 좋은 걸 갖기 위해서는 반드시 대가를 치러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원하는 걸 갖기 위해서 대가를 치르는 중인 거고, 그거 없이 좋은 걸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저희도 치렀고, 이 말을 해주고 싶어요.
음, 음.
저희도 했다.
저희도 있습니다.
언젠가 저희도 그 힘든 시간들, 혼자의 시간들 견뎌냈고, 여러분도 그러고 있는 중이고, 이상한 상황이 아니라 잘 이겨내고 나면 또 그 다음 그 다음 성숙되고 멋져, 멋지게 내 인생을 만들어가는 어, 과정이 이제 또 올 거니까 지금은 그 대가를 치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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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그러면 좀 마음이 납득이 되지 않을까. 그, 이게 모든 상황이 이해가 돼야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어요. 그래서 자기의 상황을 한번 그렇게 이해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저는 그렇게 극복했거든요. 아, 아무튼 <laughs> 응원도 해야 되는데 잔소리만.
진짜, 네. 네.
네, 여러분 힘내시고, 그 다음에 이 말할 데가 없을 텐데 저희 이렇게 항상 열려 있으니까 뭐 질문 게시판이든 메일이든 통해서 고민 이렇게 질문 많이 해주시면 또 언제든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아, 오늘 진짜 감사합니다.
아, 네.
네.
벌써 끝났나요?
아니요.
네.
그리고 이제
말하고 싶은 게 많은데. <laughs> 농담, 농담.
지금, 네, 지금 이 삼십 분의 시간, 장자윤 교수님 아주 소중한 시간을 아주 무리할 정도로 부탁을 드려서 여러분들에게 시간을 한번 할애를 했습니다.
네.
궁금한 것들이 있을 거고 차마 준비 못한 질문들도 있을 건데 장자윤 교수님 말한 것처럼 만약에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로 혹은 김영편입의 홈페이지에 장자윤 교수님 사이트 가서 질문 남기면 장자윤 교수님이 아주 친절하게 질문에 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상담 진짜 많이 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상담 엄청 하셔. 그리고 쉬는 시간도 거의 없으실 정도로 상담 엄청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수학에 관련된 모든 질문들, 그리고 유월, 칠월, 팔월 정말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진짜 실행해서 여러분들의 의욕, 여러분의 동기를 더 다지는 기회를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김영가 편입중계 오늘의 장자윤 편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 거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더 활기차고 더 재밌는 영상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